매일 기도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시편 62편 1절에서 12절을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62편 1절에서 12절입니다. 1절부터 시작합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같이 사람을 죽이려고 너희가 일제히 공격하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그들이 그를 그의 높은 자리에서 떨어뜨리기만 꾀하고 거짓을 즐겨하니 입으로는 축복이요 속으로는 저주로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으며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아, 슬프도다. 사람은 입김이며 인생도 속임수이니 저울에 달면 그들은 입김보다 가벼우리로다.
포악을 의지하지 말며 탈취한 것으로 허망하여지지 말며 재물이 늘어도 거기에 마음을 두지 말지어다. 하나님이 한두 번 하신 말씀을 내가 들었나니 권능은 하나님께 속하였다 하셨도다. 주여, 인자함은 주께 속하오니 주께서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심이니이다. 아멘. 오늘 함께 볼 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6장 45절에서 52절입니다. 마가복음 6장 45절에서 52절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 타고 앞서 건너편 벳새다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작별하신 후에 기도하러 산으로 가시니라. 저물매 배는 바다 가운데 있고 예수께서는 홀로 무태 계시다가 바람이 거스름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젓는 것을 보시고 밤 사경쯤에 바다 위로 걸어서 그들에게 오사 지나가려고 하심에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유령인가 하여 소리지르니 그들이 다 예수를 보고 놀람이라. 이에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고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는지라. 제자들이 마음에 심히 놀라니 이는 그들이 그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그 마음이 둔하여졌음이러라. 아멘. 예, 오늘 말씀을 통해서 마음이 둔하여졌음이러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마음이 둔해졌다. 이 둔해졌다라는 단어는 그 뜻이 돌과 같이 되었다. 예, 딱딱하게 되었다. 무디게 되었다. 이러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복음을 전하면 복음의 씨앗이 우리 마음밭에 떨어지는데 우리의 마음밭은 네 가지 종류다. 옥토면 제일 좋지만 돌짝밭이 있었어요. 바로 그 돌밭 같은 마음, 오늘 본문에서는 마음이 무디어졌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마음이 부드러워야 합니다. 부드럽다는 것은 옥토, 주님의 말씀이 그 씨앗이 내 마음속에 떨어지면 뿌리를 내리고 잘 자라서 열매를 맺는 삶.
예, 이것이 바로 부드러운 마음이에요. 그런데 돌과 같은 마음은 복음의 씨앗이 내 마음속에 들어와 올 때에 우리는 좋다고 믿음으로 감사하며 찬양하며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그 씨앗이 뿌리를 내려요. 그렇지만 돌밭이라 바위 위라 뿌리가 깊질 못합니다. 그래서 제대로 자라지 못하고 끝내는 고난, 고통으로 인해서 말라 죽고 열매 맺지 못하는 삶을 이야기합니다. 고난이 올 때에 흔들려 쓰러져서 죽는 것, 돌과 같이 무딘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은 배 타고 가다가 풍랑을 만나서 어려움 당하는 그 고난이 왔을 때에 제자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마음이 무디다 이야기하고 계세요. 예, 무슨 내용일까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사역을 마치시고 예수님은 산 언덕에 올라가서 기도하십니다. 예, 기도하시고 제자들은 먼저 벳새다를 향해서 배를 타고 가라고 해요. 밤 사경, 새벽 4시 정도 아직 어두운 때에 바로 그때쯤에 바람이 거슬러서, 오늘 본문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역풍이 불었죠. 큰 광풍이 불어서 배가 심히 흔들리고 노를 저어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반대 방향으로 가고 침몰할 수 있는 그러한 위기 상황이 온 거예요. 그럴 때 예수님께서 그곳을 가셨는데 물 위를 걸어서 오신 것이죠. 제자들이 놀랍고 예수님께서 그 배에 올라타셨을 때에 강풍이 멎어서 잔잔해졌어요. 그때 두려워하고 힘들어하는 그들에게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그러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너희들 마음이 지금 둔하여져 있다. 잘못을 지적하고 계세요. 마음이 둔하여 있다. 조금 전에 말한 대로 마음이 돌밭, 마음이 완고하다는 거예요. 왜 마음이 둔하여져 있을까? 그것은 하나님 예수님과 예수님의 그 은혜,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잊고 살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 이 풍랑을 만나기 전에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거기에 함께했던 모든 이들에게 먹을 것을 주셨고 많이 남았어요.
그것을 경험했어요. 예수님께서 행하신 기적은 그냥 놀라워하라고 베푸신 것이 아니에요. 표적입니다. 그 떡과 물고기를 먹는 순간 광야 생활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나를 주신 하나님, 생명의 양식을 주신 하나님을 떠오르며 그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하고 그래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냥 기적 자체로만 만족하고 놀라워하고 예수님이 위대하시구나, 그 정도에서만 멈췄다는 거예요. 구속사 관점으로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했어요. 예수님을 제대로 알아보지 못한 것이죠. 메시아이신 예수님, 생명의 양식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고난이 오니까, 지금 배 타고 가다가 어려움이 오니까 지금까지 동행하셨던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고 메시아이신 것, 그분은 기적을 베푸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이들은 잊어버리고 있어요. 우리도 이 땅에 살면서 내 마음이 늘 뜨겁고 부드러운 마음으로 믿음 안에서 살아야 되는데 내 마음이 완고해집니다. 강팍해집니다. 돌과 같이 단단해져서 누군가의 이야기와 소리가 안 들리고 내 생각 속에서만 살아가요. 그 이유는 무엇인가? 날 구원하신 하나님, 나에게 베푸신 은혜, 지금까지 나를 도우시고 함께 하셨던 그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받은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며 살아가면 내 마음은 점점 부드러워지고 옥토가 될 텐데 감사하지가 않은 거예요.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것이 은혜임을 생각지 못하고 당연히 내가 받아서 누려야 될 것, 내가 노력했고 내가 얻었고 이와 같은 생각 속에 자기 자신이 드러나는 거죠. 전혀 은혜의 하나님 예수님은 내 마음속에 나타나지가 않아요. 바로 예수님을 모르고 받은 은혜를 잊고 살아갈 때에 우리 마음이 이렇게 돌과 같이 단단해집니다. 둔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은 늘 주님 주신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며 살아야 합니다. 마음이 둔해진 결과가 무엇인가?
분별하지 못합니다. 깨달아 알지 못해요. 참과 거짓을 분별할 수가 없게 돼요. 내 마음이 무디면 내 생각 속에 갇혀요. 주님의 말씀이 들어와서 말씀을 통한 하나님의 지혜를 얻어서 분별하고 그 말씀이 기준이 되어 세상을 판단하고 살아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다는 거예요. 내 마음이 단단하게 굳어있기에 하나님 말씀이 튕겨나가요. 그러다 보니 내 생각이 기준이요, 내 마음대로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옳고 그름을, 참과 거짓을 제대로 분별하지 못하기에 이단 사상에 빠지고 풍랑이 왔어도 이 고난이 왔어도 이것을 믿음으로 이겨내야 된다는 생각보다는 불평과 불만과 두려움 속에 거기에 얽매여서 살아가게 됩니다. 마음이 둔해지면 환난이 오게 돼요. 특히 구원받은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예수님과 함께했던 그들이 마음이 무뎌지면서 주님과 거리가 멀어지면은 환난이 와요. 제자들과 예수님이 떨어지자 어려움이 왔죠. 이런 풍랑이 왔습니다. 마음이 완고해지면 하나님과 우리 사이, 예수님과 우리 사이, 성령님과 나하고의 관계가 멀어집니다. 그러면 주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 없는 세상을 살게 돼요. 믿고 구원받은 사람이 은혜를 잊고 탕자처럼 살아간다면 세상에서 고난, 어려움 당하는 것 당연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이 어려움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순종의 삶, 말씀 가운데서 살아야 돼요. 내 마음이 완고하지 않고 부드럽다면 말씀에 순종하며 살고 참과 거짓을 바르게 분별하며 살아가기에 어려움이 덜 옵니다. 그런가 하면 이렇게 마음이 둔해지는 것을 어떻게 막을 수 있는가? 그것은 바로 기도입니다. 우리 예수님 기도하시다가 오셨어요. 기도하시고 오신 예수님이 배에 올라타자 광풍이 멈춥니다. 예수님을 내 인생의 배에 모셔야 돼요. 내 삶에 예수님이 들어오셔야 되고 나의 일상의 삶 속에서 예수님이 함께 하실 때에 우리는 어려움을 이겨내며 살아갈 수 있어요. 그런가 하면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와 함께 우리들이 성령 충만함을 가지고 살아갈 때에 우리의 이 마음 완고해진 것은 부드러워질 수 있어요. 매일 기도하는 사람들, 기도하며 나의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되새기며 감사하는 이들, 마음이 당연히 부드러워지죠. 주님 앞에 늘 회개하는 자, 주님의 도움을 구하는 자는 자기 주장 속에 빠지지 않고 주의 뜻을 쫓아갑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진정 믿음의 사람이요, 성숙한 사람이요, 하나님의 복을 받아들여야 될 사람들입니다. 오늘도 예수님과 함께했던 제자들, 오병이어의 기적, 우리 예수님께서 저자직강으로 알려주시고 삶을 통해 보여주시지만 제자들은 예수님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기에 완고해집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 예배를 통해, 기도를 통해 나와 동행하시고 함께 하시는 주님을 만나고 늘 경험함으로 주님을 제대로 알고 바르게 믿어야 돼요. 제자들의 부족한 모습을 광풍을 통해서 보여주시면서 예수님께서는 마지막 부분에 그들이 그 마음이 둔하여졌음이러라. 그래서 광풍 속에 더 두려워했던 거예요. 이 땅에서 우리들이 두려워하지 않고 고난이 와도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방법은 마음이 부드러워야 됩니다. 날마다 기도와 말씀과 성령 충만을 통해 내 속이 부드러워 옥토로서의 마음을 유지하고 살아가는 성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날마다 감사하며 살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과 함께하기에 고난이 와도 두려워하지 않고 기뻐하며 소망을 갖습니다. 그와 같은 믿음의 사람으로 이 땅에서 살아가도록 복 내려 주시옵소서. 깨어 기도하며 예수님을 내 삶에 모시며 주님과 동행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바로 묵상해 우리 예수님을 알고 성령 충만한 가운데 이 땅에서 마음이 둔해지는 것을 예방하고 부드러운 마음으로 주님과 함께하는 풍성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복 내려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우리의 이웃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기도를 주님과 대화하고 교제하는 운동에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 우리 성도들의 마음에 아버지 하나님 완악해지는 부드러워지고 옥토같이 깨끗하지 약하지 같이 되어서 하나님 복음이 우리 속에서 자라지 못해서 되겠습니다. 우리 성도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고 기도를 통해서 날마다 회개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로 이 마음이 더 부드러워지고 세상 사람들의 안타까워하는 울부짖는 귀 기울여 주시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하나님 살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성도들이 자기 생각에 갇혀있는 착각, 아버지 하나님 교만함을 내려주시옵시고 겸손히 주의 말씀을 듣게 해주시고 하나님 말씀으로 인해서 더 겸손해지고 더 주 앞에 충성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자기 생각, 자기 뜻, 자기 의지보다 하나님 주의 주시고 우리 미사남서울은혜교회 더불어 쓰임받아 날마다 수고하는 주옵소서. 하나님, 공동체를 하나님 주시고 우리 성도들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이름으로 사랑의 날마다 우리의 마음에 안식을 주시고 내 옆에 있는 사람을 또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서 어렵게 힘든 사람과 함께하는 그런 은혜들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원하고자 하나님 교회 주변 일상의 삶을 살아가는 전신하는 사람을 사랑을 전할 수 있도록 주시옵소서. 주님을 닮아가며 주님의 성품을 닮아가며 저희들이 오늘 이 땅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살아가는 주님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주시옵소서. 또 함께 해주시고 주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믿음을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시고 예배의 삶의 주님의 다스리심을 주님의 다스리심을 수 있도록 살아가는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나를 헌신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아파하고 내용들이 있습니다. 주님 육신의 질병을 치유해 주시옵소서. 마음의 아버지 하나님 두 사람을 연결해 주시고 그 아버지 하나님 아픔, 그 상처와 그 위험 속에 벗어나시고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치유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마음의 평안을 주시옵시고 아버지 단장 덜 자게 해주시고 잘 먹고 잘 소화하고 면역력도 더하여 주시고 체력도 더하여 주시옵소서. 건강함 가운데 일상을 살아가는 많은 사명 감당하며 교회에서 수고해야 될 하나님의 성도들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샬롬을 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주님이 임재하심을 감사하며 주님을 동행하는 삶을 우리 성도들이 살아가도록 도와주옵소서. 먼 곳에서 일할 때 이 성도들까지 건강을 기도드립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양성민 집사님, 주일 박 집사님 예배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아버지 주를 지킬 수 있도록 강인수 집사님 주일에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옵소서. 우리 미사남서울은혜교회 아버지 하나님 세상을 주시고 이 자리가 지어지고 함께 예배드리고 예배드리지 못하는 주님 기뻐하시는 예배, 기도 생활, 성도의 교제, 세상에 나아가 사명 감당하며 살아가는 주시옵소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예배드리고 바른 자리 될 수 있도록 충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바랍니다. 가족들이 가정들이 아버지 주님 기뻐하시는 예배, 우리 기도 간절히 기도하는 기도 아버지 말씀 가운데 살아가는 하나님 함께 교제하며 사역할 수 있도록 가정의 위로 가운데 이 가정을 주시옵소서. 또한 너희와 함께 일하여 하나님의 하나님의 성도를 교회를 위해서 모임 아버지 하나님 자비가 아버지와 주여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신 우리 주님 함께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성도 아버지 하나님 주의 또한 아버지 말씀을 주의 말씀을 말씀에 듣는 성도들 말씀을 붙잡고 말씀을 가르치고 말씀을 순종하며 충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기도드립니다. 연약한 이들이 있습니까? 마음 아픈 이들이 있습니까? 힘든 이들이 있습니까?
위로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외롭지 않게 해주시고 모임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모임에 함께해 주시고 오늘도 이렇게 기도하는 성도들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기도해서 그 은혜를 누리게 해 주옵소서. 기도해야 되는데 기도하지 않고 있는 성도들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우리 교회도 충성한 성도, 충성한 성도, 충성한 성도, 당회에 있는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헌신하고 또한 아버지 헌신하는 성도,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고맙습니다. 함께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은혜 안에 우리 성도들 살게 해 주옵소서.